이와 같은 연선일 때에는 압착 단자를 사용해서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선을 적당 길이만큼 벗긴 다음에 압착기에 압착 단자를 물리고 조여주게 되면 동선에 압착 단자가 물리게 됩니다. 또 하나를 두 개를 결선하고 싶을 때에는 역시 같은 방법으로 압착기에 동관 단자를 물리고 압착기를 이용해서 압착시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볼트를 이용해서 기구에 접속을 하면 되겠는데요. 만약에 두 개를 접속할 때에는 서로 이렇게 등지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접속을 하면 됩니다.